네, 안녕하십니까. 좋은 기업 소개 전문 채널 미스터 슈빌입니다. 지난 삼월 십구일에 디엘이 어, 지배구조를 확립하는 과정에서 유상증자 발표를 했습니다. 이 의미에 대해서 좀 살펴볼 수 있도록 그렇게 좀 하겠습니다. 기존 영상을 통해서 제가 어, 대림산업이 인적분할 결정을 했고, 인적분할을 결정을 하게 되면은 추후에 이제 거래 정지 기간이 있고 그 후에 주식이 상장이 되게 됩니다. 분할되어서. 그래서 뭐 디엘과 디엘이엔씨로 어, 분할 상장하게 됩니다라고 말씀을 드리면서 주가가 통상적으로 어, 좀 하락하는 메커니즘이 있다라고 말씀을 좀 드린 바가 있습니다. 그래서 일정 기간이긴 합니다만은 디엘의 주가도 하방으로서의 움직임이 있었다라고 말씀드리고, 상방으로 어, 다시 또 올라와주는 모습이 대단히 고무적이라고 말씀드리겠습니다. 두 번째의 DL이앤씨 같은 경우에도 주가가 꾸준히 하락한 거죠. 이 과정을 거치면서 근본 디엘의 유상증자 같은 경우에는 지배구조의 확립을 위한 하나의 과정으로 해석이 되기 때문에 어, 통상적으로 알고 있는 유상증자로 인해서 주가가 급락할 것이라는 생각은 안 하셔도 될 것 같습니다. 쉽게 말씀드려서 전혀 염려할 필요가 없다고 말씀드리겠습니다. 디엘의 근본 유상증자는 일반 공모 증자 방식이라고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자금 조달 목적을 좀 보셔야 되는데요. 예, 보시는 것처럼 일조 원 가까운 금액인데요. 타법인 증권 취득 자금으로 사용할 용도라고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여기서 타법인 증권이라 하면은, 어, 디엘이 DL이앤씨 사업자회사의 주식을 취득한다라는 거죠. 이 방식은 현금으로 받는 게 아니라 현물, 현물 출자 방식이라고 말씀드리겠습니다. 여기에서 디엘의 신주 발행가에 대해서 보시면은, 어, 칠만 팔천이백팔십육 원으로 예정되어 있습니다. 예정이 되어 있고요. 그 후에, 에, 신주 발행가는 다시 일정 기간 동안, 어, 어떤 방, 산정 방식에 의해서 정해진다고 말씀드리겠습니다. 이 부분이 완료가 되게 되면은 일반 공모 일정인 사월 이십일일부터 오월 십일까지 과정을 두고요. 어, 그 다음에, 어, 이 부분이 완료가 되었을 때 신주 상장 일은 유월 삼일로 어, 진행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유월 삼일 이후에 주가에 대해서 좀 더욱더 좀 관심이 간다라고 <clears throat> 더불어서 좀 말씀을 좀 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어, 좀 더 자세하게 내용을 좀 살펴볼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제가 메커니즘을 좀 쉽게 좀 설명을 좀 드리겠습니다. 자, 과거에 제가 말씀을 드렸을 때, 말씀을 드렸을 때, 어, 대림산업이 인적 분할을 발표를 했기 때문에 주가가 올라가는 경향이 있습니다. 왜?
가치의 상승 예상이 되기 때문에. 하지만은 분할되어서 주가가 상장이 되었을 때는 어, 추후의 일정에 대한 메커니즘에 의해서 주가가 이렇게 빠지는 경향이 있습니다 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래서 팔만 원대의 주가가 육만 원까지 빠지고 재차 반등해주는 모습을 보여준 거죠. 자, 여기서 우리가 구분해서 생각을 하셔야 되는 부분은, 여기서 디엘의 주가가 빠진 부분은 어떤 의미냐면은 DL이앤씨의 주가가 유지가 된다고 봤을 때 디엘 지주사의 주식이 빠져야만이 최대 주주 입장에서 주식을 더 많이 확보할 수 있다는 거죠. 그리고 어, 디엘의 주가가 빠져야만이 DL이앤씨의 주가가 유지를 했을 때 디엘에 서로 교환했을 때 좀 더 싸게 디엘이 DL이앤씨 주가를 많이 확보할 수 있다는 거죠. 이런 메커니즘에 의해서 짧게 이러한 메커, 이러한 내용이 좀 적용이 됐다고 말씀드리고, 그 다음에 디엘의 주가가 이렇게 올라간 이유에 대해서 고민을 해보면은 요거는 또 다른 이유다라고 설명을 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부분은 자, 디엘이 순수 지주회사가 아니고요. 사업회사를 갖고 있는, 즉 디엘케미칼 이외에 에, 기업들을 갖고 있는 사업 지주사이기 때문에 업황에 의해서 주, 주가가 좀 올라가는 패턴이 나와줬다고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어, 현재 지금 주가가 이렇게 다시 한 번 더 반등 포인트를 주는 이유에 대해서는 또 뒷단에서 자세하게 설명을 좀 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여기에서 우리가 투자 포인트를 잡아낼 수 있다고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그래서 디엘은 제가 말씀드린 것처럼 인적 분할 재상장 후에 주가는 빠졌다라고 결론지어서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고, DL이앤씨의 주가도 그동안에 가치 상승이 크게 예상이 되었기 때문에 어, 실제로 발표 후에 한 사십 퍼센트 정도 가치 상승이 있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적절한 가격 조정이 나오는 것은 어, 당연한 것이 아닌가 이런 생각을 가지고 있습니다. 어쨌건 기존 영상을 통해서 어, 대림산업이 디엘과 DL이앤씨 주가로 인적 분할 재상장 후에 주가의 하방, 하방 흐름에 대해서 말씀드린 부분은 일정 부분 실행이 되었다라고 어, 결론지어서 말씀드리고, 앞으로는 과연 어떻게 될 건지에 대해서 좀 더 고민해 볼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좀 더 자세하게 설명을 절차를 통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보시는 것처럼 아, 잘 정리가 된 내용을, 흐름을 좀 잘 정리가 된 내용을 제가 가지고 말씀드린데요. 더벨에서 나온 기사인데요. 이 부분을 가지고 제가 포인트를 좀 자세하게 설명드리겠습니다. 대림산업이 지주사 디엘 공정위의 전환신고 쟁걸음이라는 기사 내용인데요. 여기서 우리가 전체적인 내용을 보실 필요는 없고요. 이 부분만 좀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옛날에 대림산업에서 지주회사 변경을 진행 중인 디엘이 본격적인 전환 작업을 나섰다. 디엘이 지주회사 성립 요건을 갖춘 만큼 승인은 낙관적이다. 공정거래위원회로부터 지주사 지위를 획득한다면 행위 제한 요건 해소를 위해 연내, 연내에 DL이앤씨 지분 이십 퍼센트를 확보할 것으로 관측이 된다 라고 이해를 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뭐 관련된 내용에 대해서 좀 더 자세하게 쭉 나와 있습니다. 뭐 등록을, 어, 등기를 마쳤다, 자료를 준비해서 절차에 돌입했다, 이런 내용들이 나와 있습니다. 그래서 전반적으로 내용을 봤을 때는, 자, 공정거래법상 지주회사는 별도 기준, 별도 기준, 어, 자산 총계가 오천억 원 이상, 총 자산 중 자회사 지분가액 비율이 오십 퍼센트를 넘어야 성립이 됩니다. 디엘은 지난해 상반기 분할 재무제표 기준으로 자산 삼조 이천구백이십육억 원, 자회사 지분가액 오십이 점 팔삼 퍼센트, 일조 칠천삼백구십육억 원을 기록해서 성립 요건을 충족을 했습니다. 그래서, 어, 디엘이 이제 지주회사로서의 정식 출범하는 남은 과제는 행위 제한 요건의 해소다라고 말씀드리겠습니다. 이 행위 제한 요소의 해소 부분은 바로 좀 쉽게 말씀드리면, 찝어서 말씀드리면 바로 이 부분입니다. 자, 디엘은 자회사 이외 계열사 지분 보유 불가, 첫 번째. 두 번째는 손자회사, 야, 손자회사의 국내 계열회사 주식 소유 제한. 세 번째는 자회사 지분율 규제입니다. 상장사 이십 퍼센트, 상장사 이십 퍼센트 요건을 충족하고, 어, 요건을 미충족하고 있다는 거죠. 그래서, 어, 디엘이 지주회사 출범 후 이 년 이내에 행위 제한 요건을 해소해야만이, 예, 된다라고 좀 말씀을 좀 드리겠습니다. 이 공정거래법의 어떤 관련, 어, 법 개정이 있는데, 올해 이제 십이월 말일자 기준에서 적용되는 것은 상장사 기준에서는 삼십 퍼센트가, 어, 적용이 되겠습니다. 삼십 퍼센트가 적용이 되는데 현재 지금은 이십 퍼센트, 이십 퍼센트까지 되기 때문에, 어, 충분히 넘길 수 있다고 말씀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이 디엘은 기존 대림산업에서 인적분할로 떨어진 DL이앤씨, 디엘이엔씨의 지분 이십 퍼센트 이상을 좀 확보를 해야 되는데요. 현재 디엘 최대 주주인 대림이 디엘과 DL이앤씨 지분을 이십일 점 육칠 퍼센트 들고 있는데, 대림이 보유하고 있는 디엘 지분을 현물출자, 현물출자, 유상증자 방식으로 넘길 예정인 거죠. 제가 기존에 좀 말씀드렸습니다. 그래서 제가 다시 한 번 더 강조드리지만은, 어, 지난해 공정거래법 어, 전부 개정안에서 국회를 통과하면서 올해 연말에 삼십 퍼센트 지분을 확보해야 된다는 내용으로, 어, 지주회사 설립 요건이 바뀌었습니다. 그런데 요거는 올해 십이월, 십이월 일 년 후에 시행되기 때문에 올해 이제 십이월 말부터 진행돼서 올해까지 DL이앤씨의 지분 이십 퍼센트를 취득을 해야 된다라는 거죠. 어, 충분히 이 부분은 통과가 된다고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그래서 제가 말씀을 드린 것처럼, 자, 여기까지 정리해서 말씀을 드리면, 아, 대림산업이 인적 분할을 통해서 지배구조 확립을 하는 과정이 진행되고 있다고 말씀드리고, 그 과정에서 정지되었다가 디엘과 DL이앤씨 주가가 상장이 된 거죠. 그 다음에 주가가 어느 정도 메커니즘상으로 하락하고 난 뒤에 재차 이제 유상증자, 유상증자 발표가, 아, 난 시점이라고 말씀드리겠습니다. 근본 유상증자는 결론적으로 어, 대림그룹 이해욱 회장의, 이해욱 회장의, 에, 지배구조 확립을 위한 하나의 과정이다라고 말씀드리고, 크게 염려할 필요는 없다고 다시 한 번 더 강조를 드리겠습니다. 이렇게 한번 정리를 하고요. 자, 그 다음 좀 더 자세하게 볼게요. 디엘이 규, 어, 구천구백십구억 한 일조 원가량의 유상증자를 실시를 하게 되는 거고요. 이 부분은 주식을 현물 출자하는 이들을 대상으로 진행되는 경우고, 어, DL이앤씨 주식을 주면은 디엘 지주회사 주식을, 어, 받는다라고 말씀드리겠습니다. 여기에서 기억을 하셔야 되는 부분은 DL이앤씨의 주가가 주당 십일만 팔천팔십오 원입니다. 십일만 팔천팔십오 원, 요 기억해 주시고요. 그 다음에 디엘 신주의 예정 발행가격이 칠만 팔천이백팔십육 원입니다. 요 부분은 변경이 생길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어, 청약 과정을 거쳐서, 어, 결국은 유월 삼일에, 유월 삼일에 에, 신주 상장이 된다. 그때 이후로의 주가는 성장성에 주목하셔야 된다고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그렇게 되면 결론적으로 이런 부분이 이루어지면은 이 DL그룹의 이해욱 회장, 회장이 대림코퍼레이션을 정점으로 두고요. 그 다음에 중간지주회사인 디엘, 그 다음에 사업자회사인 디엘이엔씨로 이제 지배구조를 확립하는 과정이 완성이 된다라고 좀 말씀을 좀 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어, 실제로 현재 지금 대림코퍼레이션이 디엘, 중간지주회사 디엘의 지분과 DL이앤씨의 지분을 각각, 어, 이십일 점 칠 퍼센트를 보유를 하고 있는데요. 디엘 유상증자의 DL이앤씨 지분을 모두 현물 출자한다면은 디엘의 지분율이 사십구 퍼센트 수준으로 높아진다고 좀 말씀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어, 지배구조가 어떻게 바뀌냐면은 이렇게 바뀌는 거죠. 자, 기존 같은 경우에는 이해욱 회장이 있었고요. 그 다음에 대림이 있었고, 그 다음에 대림산업이 있습니다. 대림산업 밑에 이렇게, 어, 기업 분할의 지배구조를 형성했습니다만은 기업 분할이 완성되고 난 뒤에는 이해욱 회장 밑에 대림이 있습니다. 이 대림, 예, 대림 밑에, 어, 디엘과 디엘이엔씨라는 회사가, 어, 있, 있게 된 거죠.
그리고 근본 유상증자를 통해서 지배구조가, 어, 확보가 되어서 지배구조가 완성이 되게 되면은, 어, 최종적인 모양은 이렇게 바뀝니다. 이해국 회장이고 대림, 옛날에 대림 코퍼레이션입니다. 그 다음에 대림 중간 지주회사 있고 그 밑에 DL이앤씨가 있다라고 말씀드리겠습니다. 그리고 그 밑에, 어, 디엘케미칼, 대림자동차, 글래드 호텔 앤 리조트, 대림에너지 이런 구조로, 어, 이렇게 진행이 된다라는 거죠. 그래서 이 부분을 완성하기 위한 하나의 과정상의 유상증자 일조 원 규모다라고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그래서 현재 지금 공정거래법에 의하면 올해 십이월 삼십일부터 새로운 개정안이 시행되기 때문에 기 말씀을 드렸습니다만 지금 대림이, 즉 디엘이 이십일 점 칠 퍼센트의 대림 이엔씨 지분을, 어, 가져도 지주회사의 성립이 가능한 거죠. 예, 그래서, 어, 지금 대주주 입장에서 봤을 때는 디램의, 에, 저기 디엘의 지분을 최대한 확보하는 게 현재로서는 관건이다라고 말씀드리겠습니다. 이 부분이 더 중요합니다. 그래서, 어, 디엘의 지분을 최대한 확보를 하는 거, 이 부분 중요하고, 두 번째는 DL이앤씨의 지분을 모두 교환하는, 어, 교환하게 돼야 되는 거죠. 그래야, 어, 사업자회사에 대한, 어, 지배력이 확보가 되는 거니까. 자, 여기서 우리가 메커니즘을 좀 생각해 볼 수가 있을 것 같은데요. 자, 현재 지금 우리가 이제 그 만약에 디엘, 이 디엘 주가 측면에서 좀 살펴볼 필요가 있을 것 같은데, 예, DL이앤씨의 공개 매수가를 좀 고정을 해보겠습니다. 이 부분에 대해서 한번 고민을 해볼게요. DL이앤씨의 공개 매수가를 고정을 해 놓으면요. 자, 자, 읽어볼게요. DL이앤씨의 주가가 십일만 팔천팔십오 원 이상으로 오르게 되면은 공개 매수 입찰 매력이 감소하기 때문에 십일만 팔천팔십오 원으로 이상 올라가는 게 만약 십이만이 됐다고 했을 때는 한 주당 십일만 팔천 원을 보상을 받는 게, 어, 입찰에 대한 매력이 감소하게 되는 거죠. 그래서 대림이 가진 이십일 점 칠 퍼센트를 모두 경쟁 없이 교환이 가능하다는 거죠. 그래서 아무도 공개 매수에 응하지 않게 되는 거죠. 왜냐하면은 현재 가격 뭐 십, 뭐 십이만 원인데 십일만 팔천 원, 팔천팔십오 원 가격이 밑으로 낮으니까 오히려 주식 갖고 있는 게 더 유리하기 때문에, 어, 아무도 참여하지 않는다는 거죠. 공개 매수 응찰하지 않는다는 거죠. 그래서 이십칠 퍼센트만 받아도 지배력을 유지를 하게 된다라는 메커니즘이 하나 있고요. 반대로 십일만 팔천팔십오 원에서 이엔씨의 주가가 빠지면은 공개 매수 입찰 응찰력이 높아지게 되는 겁니다. 무슨 말이냐면은 십일만 팔천팔십오 원 밑으로 주가 빠져서 주가가 지금 현재 십만 원이다 그러면 오히려 십일만 팔천 원 보상받는 게 훨씬 더, 어, 주가 메릿이 있기 때문에 공개 매수 응찰력이 높아진다는 거예요. 자, 그렇게 되면은 이 디엘이 사업 지주사 디엘이 DL이앤씨 주식을 물량을, 어, 최대 일조 원까지 확보를 할 수 있습니다. 예, 확보를 할 수 있습니다. 예, 하지만은 지주회사의 지배력을 이렇게 강화할 수 있지만은 대림의, 대림의, 이 대림의 지분 이십일 점 칠 퍼센트 모두 교환하지 못할 수 있다는 거죠. 그래서 이런 주가의 오르내림에 의해서, 어, 오르내림에 의해서, 어, 대림의 지분 이십일 점 칠 퍼센트를 모두 교환해야 되는 그런 부분이 더 좀 중요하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결론적으로, 어, 디엘이, 디엘이 사월 십육일 예, 확정되기 전까지는 주가가 낮아야 대림의 지배 가치가, 어, 높아진다는 거죠. 그래서 그 지분을 좀 많이 좀 그 이해욱 회장 입장에서는 지분을 많이 확보를 해야 된다는 그 얘기입니다. 예. 그래서 이 부분을 적절하게 섞어야 된다는 거죠. 예, 응찰력이, 이 입찰에 대한 응찰력이 너무 높아져서도 안 되고 또 감소해서도 매력, 매력이 감소해서도 안 된다는 거죠. 그래서 이러한 메커니즘으로 봤을 때 주가는 어떻게 예상이 되냐 하면은, 어, DL이앤씨의 주가가, DL이앤씨의 주가가 고정이 되어 있다라고 가정한다면은, 가정을 한다면은 주가는 밑으로 빠져주면은 좋다라고 말씀드리겠습니다. 누구를 위해서? 대주주 입장에서. 그래서 DL이앤씨의 주가를 십일만 팔천 원 주고 디엘 주식을 많이 받아야 되기 때문에, 신주를 많이 받아야 되기 때문에 오히려 신주 발행가가 밑으로 떨어지면 좋다는 거죠. 네, 그래서 그런 메커니즘이, 메커니즘이 있다라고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자, 그래서 현재까지, 현재까지 주가 흐름을 좀 살펴보고 한번 이해도를 좀 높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제가 지금 말씀을 드렸던 게 뭐냐 하면은 대림 이엔씨의 주가가 십일만 팔천팔십오 원, 십일만 팔천팔십오 원 밑으로, 밑으로, 어, 주가 고정이 되어 있다고 가정을 하고, 고정이 가-, 되어 있다고 가정하고, 어, DL이앤씨의 주가가 오르고 내림을 생각하게 된 거죠. 그래서 디엘, 아, 저 DL이앤씨의 주가 고정이 되어 있는 거고, 그 디엘의 가격이 자, 이렇게 올라가면은, 올라가면은, 네, 올라가는 것과 떨어지는 것을 설명을 드렸는데, 오히려 밑으로 빠져야만이, 빠져야만이 오히려 어, 최대 주주의 지분 확보 측면에서는 유리하다라고 결론적으로 설명을 좀 드렸습니다. 이해가 되시죠? 네, 그래서 이렇게 좀 이해를 하시면 될 것 같고요. 예, 예, 이해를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은, 자, 그러면은 지금 현재 보시는 것처럼 디엘의 주가가 상방향으로 좀 올라가고 있지 않습니까? 예, 상방향으로 주가가 밑으로 빠져주는 게 좋은데, 그러면 인위적으로 주가를 낮출 가능성이 있을까요? 쉽지 않다고 봅니다. 왜냐하면 시총이 일조 원이 넘는 그런 기업이고요. 두 번째는 이 해당 기업의 성장성 측면에서 보았을 때 대단히 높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주가가 이 디엘 주가가 현재 상태에서 하락하는 것이 최대주주 입장에서는 베스트이긴 합니다만은, 이 디엘의 지주사 디엘의 가치가 가격이 너무 싸다라는 거예요. 예. 통상적으로 업, 화학업체의 피비알이 일 점 삼 배 정도 되는데요. 피비알이 영 점 사 배 정도 수준이기 때문에 저평가다라고 얘기할 수 있을 것 같고, 두 번째는 이 화학업종의 올해 전반적인 업황 회복에 대한 기대감이 있다는 거죠. 그런 부분을 고려, 고려를 해야 되는 거고요. 그래서 오히려 가격 메리트가 있는 구간이다라고 좀 말씀을 좀 드리겠습니다. 네, 그래서, 어, 현재 지금 어, 화학업종 같은 경우에 유사업체들 보면은 롯데케미칼, 대한유화, 금호석유 요런 기업들의 주가가 크게 좀 상승을 한 바가 있죠. 하지만 디엘은 근본 지주사로서의 전환하는 과정에서 주가가 이제 제자리를, 어, 차지했다라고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이 부분이 해소하게 되면은, 예, 해소하게 되면은 악재가 이제 해소가 되는 거죠. 유상증자 공시로 어, 제가 볼 때는 한 육 개월 정도 경과되었을 때, 어, 이 부분은 다 이제 끝나게 되는 거죠. 예, 그래서 그 이후부터 주가가 올라갈 가능성에 대해서 한번 예상해 볼 수 있는 것 같고, 어, 현재부터 육 개월이면은 향후에 구월달, 시월달인데 올해 가을 정도부터는, 어, 디엘의 주가가, 어, 변화가 좀 더, 어, 이, 나올 가능성이 높다고 말씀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어, 그렇게 좀 보시면 되고, 두 번째는 DL이앤씨 같은 경우에도 민간 주택 공급의 확대 가능성, 그리고 할인율, 어, 축소 요인들이 있기 때문에, 어, 추후에 이제 성장성에 대해서 긍정적으로 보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어, 주가가 결론적으로 밑으로 많이 하락할 가능성은 없다라는 거죠. 예. 자, 그런데, 예, 좋습니다. 그러면은 유상증자 과정을 통해서 DL이앤씨 주가가 이제는 고정이 된다고 가정하고 디엘의 주가가 밑으로 이제 빠져주는 게 훨씬 더 유리한데, 이거를 인위적으로, 어, 어떤 조정을 최대 주주나 회사 입장에서 할 수 있냐면 못한다고 다시 한번 말씀드릴게요. 왜냐하면 성장성과 시가총액 비중이 높기 때문에. 이렇게 해석해서 정리를 하고요. 자, 그러면 아무래도 그런 메커니즘이 있기 때문에, 메커니즘이 있기 때문에 주가가 좀 내려야 되는 거 아니겠습니까? 근데 주가가 이렇게 올라가요. 올라가요. 그 이유가 도대체 뭐냐? 이걸 한번 고민해 볼 필요가 있, 있습니다. 제가 말씀드린 내용이 백 퍼센트 맞진 않지만은 이거는 일정의 어떤 속도에서 그 원인을 찾아볼 수 있다라고 말씀을 좀 드리고 싶습니다. 일정의 속도라 하면 무슨 얘기냐면은 현재 지금 어, 인적 분할을 해서 분할 재상장을 했고 그 이후에 유상증자를 통상적으로 시간이 좀 한참 지나고 난 뒤에 육 개월에서 한 팔, 육 개월에서 한 칠, 팔 개월 정도 지나고 난 뒤에 유상증자를 좀 진행하게 되는데요. 근데 근본 디엘의 유상증자 공시 발표는 예상보다 굉장히 빠르게 좀 진행이 되었다라는 부분입니다. 예, 그래서 대주주 입장에서는 디엘의 주가가 낮을수록 DL이앤씨의 주가가 높을수록 지분율을 높일 수 있다고 말씀드렸죠. 그래서, 어, 이 부분이 이 현재 상태가 그러한 걸로 판단을 하고 있다는 걸로 해석이 될 수 있습니다. 그거는 바로 첫 번째, 현재 지금 디엘의 주가가 기 말씀드린 것처럼 저평가다라는 거고요. DL이앤씨도 이천이십일 년 컨센서스 기준 피이알 네 배밖에 안 되는 저평가 국면이라는 거예요. 예, 그래서 주가가 위로 올라가기 전, 전에 저평가 구간일 때 빨리 주식을 교환하는 게 훨씬 더 유리하다라고 판단을 한 것 같습니다. 그래서 결론적으로 유상증자 시기를 빠르게 진행했다라고 해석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이런 부분에 대해서 해석을 정확하게 하는 기관 투자가나 외국인 투자가들 입장에서 봤을 때는 어, 수급이 들어왔는지는 봐야 되겠습니다만은 이렇게 기관들이 열심히 들어오게 되는 거죠. 그 부분에 대해서 빠르게 해석한 거. 어, 근본에 유상증자 굉장히 빠르게 진행이 되네. 왜 그럴까? 디엘의 주가가 저평가, DL이앤씨의 주가가 저평가. 그래서 지금 아주 디테일한 어떤 그 메커니즘을 봤을 때는 DL이앤씨의 주가가 고정되어 있고 디엘씨, 디엘의 주가 밑으로 빠져야 되지만은 큰 그림으로 봤을 때는 두 종목 다 저평가이기 때문에 빨리 교환해서 최대주주 이해욱 회장의 지배력 확보해주는 과정, 그리고 과정이 진행돼야 되겠다고 판단한 것 같습니다. 그래서, 그래서 제 개인적인 생각이긴 합니다만은 주가가 안 빠지고 위로 올라가는 패턴이 나와준 것이 아닌가, question mark, 이렇게 말씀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전반적으로 좀 말씀드렸고요. 결론적으로 좀 말씀을 제가, 음, 드리도록 할게요. 굉장히 복잡한 내용을 다양하게 좀 말씀을 드렸는데요. 결론적으로 좀 말씀을 드리면요. 아, 근본 유상 증자는, 어, 대림그룹의, 그러니까, 어, 그 DL그룹의 이해욱 회장의 기업에 대한 지배력을, 지배구조를 완성하기 위한 하나의 과정이었고, 근본 유상증자는, 근본 유상증자가 지나게 되면은 지배구조가 완성이 되고, 추후에 결론적으로 우리가 주목해야 되는 포인트는 디엘과 디엘이엔씨의 성장성이다. 현재로서는 저평가되어 있고 성장성이 있으니까 근본 유상증자에 너무 심려를 하실 필요 없고, 염려하실 필요 없고, 스트레스 받을 필요 없고, 성장성에 주목하면서 투자를 하는 게 바람직하다고 말씀드리겠습니다. 그래서 단기적인 주가의 변동성이 있습니다. 뭐 빠졌다고 해서 맞다, 올랐다고 해서 또 맞다, 아니면 틀렸다 이렇게 말씀하시는 건 안 돼요. 중, 장기로 봤을 때 성장성이 있기 때문에 분할해서 눌릴 때마다 모아가는 전략을 취한다면은 관련 기업에서 성장성이 확보된 게 계속 유지가 된다면, 저평가 국면이 해소가 된다면, 이러한 부분에 대해서 시장 센티멘탈 관심도가 높아진다면 주가는 올라갈 수밖에 없다라고 말씀드리고, 어, 끈기 있는 대응을 통해서 우리 구독자님들의, 우리 구독자님들의 성공 투자를 다시 한 번 더, 다시 한 번 더 어, 기원을 드리겠습니다. 그래서 기존 영상을 보시고 제가 분할 재상장 후에 주가가 상장이 되면은 메커니즘상으로 주가가 좀 빠지는 경향이 있어요 라고 이렇게 설명을 드렸는데, 그 부분에 대해서 어떤 기존의 일정상의 문제로 인해서 일정상의 메커니즘에서 빠진다고 말씀을 드린 부분을 제대로 영상을 안 들으시고 고 빠져요 이 부분만 생각하시고 뭐 성장성 이런 부분을 감안해야 되지 않을까 이렇게 말씀하시는 분이 있는데요. 그거는 자세하게 설명을 다시 한번 들어보세요. 그래서 제가 말씀드린 것은 짧은 event driven 차원에서 회사가 인적 분할 발표를 했고, 그리고 인적 분할을 했고, 유상증자 발표를 했고, 지배구조 확보를 최대한 해서 그 다음에 성장성을 주목하는 그, 그 모든 큰 과정, 과정을 바라보는 개념과 event driven, 그 이벤트가 바, 발표되는 시점의 주가의 변동성, 이 부분과 구분해서 생각을 하셔야 돼요. 예, 그래서 잘못 이해하고 자신감 있게 댓글을 다시는 <laughs> 분들도 계신데 좋습니다. 관심 가지시는 건 좋으신데, 어, 조금 더 자세하게 공부를 해서 메커니즘을 이해하셨으면 좋겠다라고 좀 당부를 좀 드리겠습니다. 이상 여기까지 좋은 기업 디엘과 디엘이엔씨에 대한 설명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